오신경?
요즘 경찰은 사심이 더 뜨나?
민주경찰이 칼 쓰네.
내놔. 장난하나?
야, 너 신참이지? 야, 성질 죽여 자식아!
왜 이래? 이러지를 마!
움직이지 마!
야, 니들 여기 직원이야?
달구지인데 왜요?
이 자식들이 이게 관을 봐야 눈물을 흘리겠냐?
누구요 당신들?
이란 씨팔, 뭐 빨거 있다고 버텨 자식들아! 갈 데 없으면 소개시켜줄까?
배때기 구멍 나기 전에 떠나 임마.
어, 아, 불난 집에 아주 기름 팍팍 붓고 있구만 이것들.
어이, 당신들 누구야?
물어 뭐래 이것들 아주 잡아넣지 그냥.
뭐? 이런 씨발놈들이 잡아넣어? 그래 어디 잡아넣으라고! 저 새끼 한성동은 달구지 같은데요.
연장 챙겨라. 잘못하면 끝장이다.
자식들 배운 짓이 그거구나.
야, 이 새끼야, 염불이나 외워.
왼뺨에 칼자국 새긴 놈이 누구야? 목숨하고 바꿀래?
준우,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친구다.
어디 있어?
광명농장 개사육장이다.
그놈은 누가 시켰니?
날 죽여라.
쓸데없이 입 놀리면 그날이 제삿날이야. 살고 싶으면 숨어.
명이 길구나.
누가 시켰냐?
그거 알자고 목숨 걸었냐? 정병진,
죽기 전에 확실하게 알고 가라. 임태호란 놈이야.
죽은 뒤에 만나라.
오른 뺨에도 칼자국 하나 새겨주랴.